자, 다음과 같은 연립부등식을 풀어야 되겠습니다. 결국엔 수직선 열심히 그리시면 되겠고요. 끝은 아니고요. 그래서 첫 번째 x 플러스 삼, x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커야 된다. 그러면은 얘가 x가 마이너스 삼보다 작거나 or x가 사보다 크거나 이렇게 하나 나오겠죠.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자, 절대값 x 마이너스 k가 이렇게 오보다 작거나 같다 했으니 얘 풀어보면 이런 식으로 되겠죠. 그래서 x가 k 마이너스 오보다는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x가 k 플러스 오보다는 작거나 같습니다. 뭐 이런 식으로 해볼 수 있겠습니다. 그러면은 또 수직선에다가 한번 그림을 그려봅시다. 자, 수직선 이렇게 그려보시고 어떻게 그려야 되냐 이거. <clears throat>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, 영, 하나, 둘, 삼, 넷, 영, 마 일, 마 이, 마 삼 이렇게 있다고 해봅시다. 일단은 확정된 거 k가 <clears throat> k란다. x가 마이너스 삼보다 작아야 되고 x가 커야 되고 이렇게 범위 두 개는 확정이 되어 있죠. 자, 그 다음에 얘를 만족시키는 모든 정수 x값의 합이 칠이 되도록 하는 정수 k의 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했는데요. 일단은 얘가 x가 k 마이너스 오, 그 다음에 k 플러스 오. 아, 이거 어떻게 설명하면 좋을까? 어, 자, 어떤 k를 중심으로 k 마이너스 오부터 그 다음에 k 플러스 오까지 이렇게 범위가 존재하는 거예요. 와, 대박이죠? 자, 그래가지고 이 범위를 여기다가 한번 대응을 시켜보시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어떻게 대응할 수 있을까? 어, 자, 일단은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오, 그 다음에 플러스 오, 육, 그 다음에 칠. 뭔가 이쯤 있을 것 같아서 그려봤어요. 자, 그 다음에 파란색 범위가 대충 한 이쯤 있다고 해봅시다. 자, 칠이면은 칠보다 십 작은 수는 어디까지 있냐면은 마이너스 삼까지 있습니다. 그쵸? 그래가지고 범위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있겠죠. 자, 그러면은 일단은 얘가 이 범위가 어휴, 왜 다 따라가니 이거. 자, 이렇게 해봐야 되겠다. 이렇게 영역 정하면은 범위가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겠다라는 거 예상해 볼 수 있겠죠. 그러면은 언제 만족될까 라고 고민을 해봤을 때 열 칸 맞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그래요. 얘가 왔다 갔다 하는데 어, 제가 봤을 때는 한 이쯤? 어, 딱 된다. 이쯤이면 딱 되겠습니다. 무슨 말이냐면은 요 케이 마이너스 오가 어, 왜 이렇게 두꺼워?
자, 요 케이 마이너스 오가 마이너스 사이고 그리고 k 플러스 오가 플러스 육일 때, 즉 k가 일일 때면은 얘를 만족하는 모든 정수 x의 값은 마이너스 사 그리고 오, 육 이렇게 세 개가 존재하게 됩니다. 그쵸? 그럼 얘네들 세 개 더하면 어떻게 돼요? 아, 어렵지만 십일에서 사를 빼주니까 칠이 되겠습니다. 이거 만족해야 되니까 결국엔 k가 일이 되면 되겠죠. 쉽죠?